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연말을 맞이해서 재고 할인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인기 차종, 아직까지 도로에 굉장히 많은 차량이에요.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 오이공 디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저희가 정상 가격으로 보여드렸을 때 천삼백이십만 원, 천삼백이십만 원에 보여드렸고, 오늘 할인폭은 무려 천만 원대 차량이지만 이백삼십만 원 네고를 해서 천구십만 원에 보여드릴 계획이고요. 차량의 내용 좋고요. 인기 차종에다가 할인폭 클 때 구매를 해보시고요. 저희가 영상은 앞전에 보여드렸던 영상으로 대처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프리미엄급 독일산 중형 세단으로 준비를 했고요. 나는 천만 원 초반대에서 독일산 중형 세단을 원하고 있지만 뭘 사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다, 이런 분들은 고민 없이 이 차량을 사셔야 되고요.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 오이공 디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에 생산을 한 이천십삼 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이 세 군데 있어요. 본넷, 조수석 뒤쪽 도어, 뒤쪽 휀다 세 군데의 외판 교환이 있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오이공 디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 중에서 오이공 디, 이제 오 시리즈를 대표하는 메인 powertrain이 올라가는 차량이죠. 일단 천만 원 초반대에서 독일산 중형 세단 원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으신데 고민이 거의 이제 비슷비슷하시거든요. E클래스를 사자니 돈이 부족한 것 같고, 아우디를 사자니 장고장이 조금 걱정되고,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그럼 몇 년식을 사야 되는 건가, 이런 고민들이 있으신데, 웬만하면은 십삼 년식 이후 모델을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일단 준신형 바디고 옵션 추가 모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계기판, 계기판 디스플레이가 뭐가 들어갈 거냐, 이 부분을 좀 중요하게 많이 보시잖아요. 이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날로그 방식이에요. 이제 바늘이 있죠. 그리고 십삼 년 이후 모델 같은 경우에는 full 엘시디 계기판, 바늘이 없는 전자식 계기판이 올라가는 옵션 강화 모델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자, 여러 가지 강점이 있죠. 근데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가 다른 프리미엄급 중형 세단보다 더 강점이 있는 부분은 중고차 기준에서 봤을 때 경정비 비용이 월등히 저렴해요. 그리고 부품도 월등히 많이 널려 있어요.
그러면 정비성이 용이하고 정비 비용이 저렴하다. 이 부분도 이 차량을 구매함에 있어가지고 크게 한몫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십일만 킬로미터대에서 연식 대비 그리 많지 않은 주행거리고요. 연비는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괴물 같은 연비가 가능합니다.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천삼백이십, 천삼백이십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 비엠더블유 F바디의 디자인이죠. 지금 봐도 굉장히 예뻐요. 도로에도 아직 굉장히 많은 차고, 어, 이 준신형 바디부터 앞쪽에 엔젤아이가 이제 바뀌죠. 그렇기 때문에 십삼 년 이후 모델을 보게 되면은 준신형 엔젤아이를 만나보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양쪽으로 에이치아이디 라이트 투명도도 좋고요. 전방 센서, 라이트 워셔 보실 수 있고, 가장 인기가 많은 화이트 바디를 준비를 했어요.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썬루프. 자, 운전석 측면부 쭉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가 딱히 보이진 않습니다. 뒤쪽 리어 디자인, F바디의 디자인, 이제 세 줄짜리 테일 램프 보실 수가 있고 오이공 디라고 순정 레터링 보실 수가 있고요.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 하나 정도만 있고요. 다른 부분에서 큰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볼 수가 없는 차량이에요. 자, 십삼 년 기준으로 차량이 F바디 중에서도 이제 준신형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십삼 년 이전 차량들과 또 가격 차이들이 있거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외판 교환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천 초반대에서 가능하지만, 만약에 외판 교환이 없는 차다 그러면은 천 초반대로 같은 스펙으로 구매가 안 돼요. 천 중반 이상을 바라봐야지 나올 수 있는 매물인데, 어, 외판 교환이 나는 크게 상관이 없고 뭐 수리만 잘 되어 있으면은 난 타는데 문제가 없다, 이런 분들이 보시기에 정말 괜찮은 금액에 괜찮은 세단이기 때문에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옵션은 메모리 시트 일, 이 단 전동 시트 보실 수 있고요. 오토 라이트, 계기판 밝기 조절, 앞쪽으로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순정으로 보실 수가 있고, 전동 핸들 올라가는 차량이고요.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계기판 보시면은 디지털 계기판이잖아요. 이 계기판이 이제 준신형부터 들어가는 선호도가 좋은 계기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위쪽에서 썬루프, 앞쪽에서 이씨엠 룸미러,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위쪽으로 빠져 있고요. 중단 매립형으로 내비게이션 포함을 한 미디어 창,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연동을 해주고요. 미디어 버튼 양쪽으로 열선이 삼 단씩 들어가는 모델이고, 중앙에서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한 공조기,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전후방 센서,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auto hold, 디아이에스, 스티어링, 엔진 스타트 버튼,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핸들 리모컨으로 이쪽에서 크루즈 컨트롤, 반대쪽에서 미디어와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십일만 사백팔 킬로미터, 십일만 킬로미터대에서 주행거리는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천만 원 초반대로 독일산 중형 세단을 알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눈에 들어오는 차가 그렇게 많이는 안 나와요. 특히 이제 벤츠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어, 디자인 자체가 아, 요거 내가 지금 이 가격에 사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좀 괜찮은 차가 잘 눈에 안 보이죠. 그런 면으로 봤을 때 F바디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외관 디자인도 그렇게 오래돼 보이진 않고요. 그리고 실제로 도로에도 굉장히 차가 많잖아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디자인적인 측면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고요. 무엇보다 정비성, 애프터를 이용을 하신다라고 해도 거의 당일 수리가 대부분 가능한 차가 또 이 오 시리즈거든요. 이 정비성이 수입차를 타심에 있어서는 뗄래야 뗄 수 없이 굉장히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하기도 해요. 여러 가지 측면으로 봤을 때 가격 대비 전부 다 괜찮은 스펙, 괜찮은 정비, 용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큰 고민 없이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 차량 같이 천만 원 초반대에서 독일산 중형 세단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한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준신형 바디요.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 오이공 디라고 하는 모델 한번 함께 알아보셨고요. 자, 기본적으로 오 시리즈가 차가 굉장히 잘 나가죠. 디젤 엔진이지만 환경 규제 걸리지 않고요. 그러면서 차는 굉장히 잘 나가고 연비 중형 세단답지 않은 굉장한 연비가 나와주는 차량이고요. 정속 주행을 하게 되면은 이십 킬로미터 가까운 연비는 항상 기대를 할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여러 가지 측면으로 봤을 때 이 가격에 이만한 차가 없기 때문에 큰 고민 없이 바로 선택을 해보시고요. 차량 가격은 천삼백이십, 천삼백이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특송거래, 대차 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